네, 오늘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심으로 인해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셨다고 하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 먼저 십삼 절을 보겠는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멘. 여기 보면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잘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는 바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의 저주는 율법의 모든 계명을 항상 지켜 행하지 않는 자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아멘. 참 무시무시한 말씀입니다. 율법을 항상 지켜 행하지 않을 때 이런 저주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를 잘 읽어보면 그 내용이 온통 율법을 항상 지켜 행하지 않은 자들에게 임할 저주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는 믿기 전에 이런 저주 아래 있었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항상 지켜 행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심으로 인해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여기 속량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말은 헬라어로 엑사고라조라고 하는 말인데 그 의미는 값을 치르고 사다라는 의미입니다. 노예를 돈 주고 사서 해방시킬 때 썼던 단어입니다.
여기서는 율법의 노예가 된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시고 사셨다는 의미로 쓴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하여 나무에 달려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 대신 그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를 죄와 율법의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우리는 이제 율법의 저주에 매여 있을 것이 아니라 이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시켜준 그 구원의 은혜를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이 진리를 몰라서 아직도 믿는 자들 가운데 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율법의 저주 아래 매여 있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참으로 안타까운데요. 율법의 저주 아래 매여 있다는 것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구원을 유지하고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혹은 이 땅에서 복을 받겠다며 나름 의롭게 살려고 노력하는 일체의 종교 행위를 하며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많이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구원의 은혜를 누린다고 하는 것은 성령의 조명으로 죄와 저주 아래 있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인하여 죄와 저주에서 해방되고 이제는 영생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이 되었음을 알고 오직 성령을 쫓아 행하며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믿음으로 죄와 저주에서 해방된 자로서 오직 성령을 따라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그리스도를 진정 위하는 길이고 그 아들을 말미암아 우리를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신 사랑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나무에 달려 우리 대신 율법의 저주를 받으신 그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 말씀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받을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바로 그리스도께서는 이 예언을 따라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시려고 나무에 달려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누구든지 누구든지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이방인들이나 남자나 여자나 누구든지 이 예수를 믿는 자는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무슨 복? 의롭다함을 얻는 복, 즉 구원을 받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런가 하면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를 받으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약속이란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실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이렇게 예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무에 달려 그 거룩한 피를 흘리시고 죽으신 다음에 부활승천하셔서 십 일 뒤에 오순절날 그 약속하신 성령을 믿는 자들에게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여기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이제 우리 마음에 약속 따라 오신 성령을 쫓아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려 하다가 다시 저주 아래 거하는 삶이 되지 말고 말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심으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해 주신 그 은혜를, 그 자유를 누리며 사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평생 이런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